여러분, 드디어 셀트리온의 렉키로나가 헬스케어 보도자료를 통해서 유럽의 초도 물량이 공급 개시했다는 소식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도자료입니다. 보도자료 지금 렉키로나 글로벌 판매 확대 본격화 이제 시작입니다. 유럽 9개국에 15만 바이알 초도 물량 공급 개시. 셀트리온 헬스케어 렉키로나 글로벌 판매 확대 본격화, 유럽 9개국에 15만 바이알 초도 물량 공급 개시. EC 승인 후 협상 진행 국가 급증했다. 협의 중인 전세계 56개 국가 중 유럽 9개 국가 우선 계약 체결에 12월부터 초도 물량 공급 개시한다. 47개 국가도 수출 협의를 진행 중에 있으며 글로벌 코로나19 확산으로 렉키로나에 대한 관심 및 수요가 증가한다. 협상 속도 높여서 공급량 확대할 것. 치료제 자체가 없고 치료제 주권과 치료제를 공급할 수 있는 회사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렉키로나 1공장 물량 다 뻗어나갑니다. 이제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헬스케어에서 판매 중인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가 EC로부터 정식 품목 허가를 획득한 이후 유럽 시장에서의 공급 개시가 본격적으로 이뤄졌다. 헬스케어는 전세계 56개 국가들과 렉키로나 수출 협의를 진행 중이며 이 가운데 29일 기준 유럽 내 9개 국가와 렉키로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동계약에 따라 초도 물량 15만 바이알 5만 명분이죠. 올해 안으로 출하될 계획이며 해당 국가의 코로나19 확진자 증가 속도 및 초도 물량 소진 시점 등을 고려해서 연내 추가 발주가 지속될 예정이다. 연내 추가 발주가 지속될 예정이다. 연내 추가 발주가 지속될 예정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헬스케어 나머지 47개 국가들과도 렉키로나 수출 협상의 속도를 높이고 있어 빠르면 올해 안으로 초도 물량이 공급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47개 국가들과도 나머지 빠르면 올해 안으로 초도 물량이 공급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제부터 총알이 뻗어나가는 과정이다. 수류탄이 될지 폭탄이 될지 지켜보면 됩니다. 1공장 물량 지금 수류탄, 폭탄, 총알이 될지 우리에게는 장전이 됐다고 언급드렸죠. 해당 국가들과는 유럽, 아시아, 중남미, 중동, 오세아니 등에 속한 국가로서 이들 외에도 렉키로나 공급에 대한 문의하는 국가들이 계속 이어지는 등 관심과 수요가 크게 늘고 있어 수출 확대가 기대되는 상황이다. 렉키로나 걱정은 연예인 걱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치료제 자체가 전세계 200여 개 국가 중에서 전세계 수십만 개 제약바이오 회사 중에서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유럽에서 코로나19 재확산이 심화되고 있는 점 역시 렉키로나 공급 확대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된다. 24일 발표된 세계보건기구의 주간 역학 보고서에 따르면 이달 15일에서 20일 보고된 유럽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한 주 전 대비 11% 늘어난 약 243만 명으로 집계됐는데 이는 글로벌 신규 확진자의 67%가 해당된다. 15일에서 26일 보고된 유럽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한 주 전 대비 약 늘어난 243만 명이에요. 지금 유럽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글로벌 신규 확진자의 67%. 유럽은 4차, 5차 팬데믹에 있다. 유럽을 기준점으로 해서 나갈 수밖에 없다. 특히 WHO는 겨울로 접어들면서 추워진 날씨 탓에 실내 활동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유럽을 포함한 글로벌 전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더 악화될 수 있다고 우려했다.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들을 구하러 가야 되겠죠. 헬스케어는 대규모 글로벌 임상을 통해 유럽 규제기관으로부터 안전성과 유효성 입증을 받은 첫 코로나19 항체 치료제라는 점을 주요 마케팅 포인트로 내세워 협상을 진행 중이다. 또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렉키로나가 국내에서 실제 처방이 이뤄지며 축적된 처방 데이터 및 최근 정부에서 확대 사용을 권고한다는 점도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 확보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단 한 명의 사망자도 없었죠. 부산 의료원 기준 450명 투하하게 되면 한 명 빼놓고 전원 다 대부분이 완치를 했다. 그 한 명 또한 특별한 상황이었다면 사실 조기에 이뤄졌다고 한다면 완치가 됐겠죠. 세계 최고의 코로나 항체 치료제입니다. 렉키로나는 현재 중앙중대본 11월 25일 기준 134개 병원 25,209명의 환자에게 투여되면서 처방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지난주 질병관리청의 항체 치료제 확대 공급 결정에 따라 렉키로나가 생활치료센터, 요양병원 내 경증, 중등증 환자에게까지 투여 대상이 확대된 만큼 치료 효능과 안정성을 입증해줄 환자 데이터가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신뢰도 상승을 통한 글로벌 수요 역시 확대될 전망이다. 헬스케어 관계자는 위드 코로나 이후 유럽 등 전세계 코로나19의 재확산세가 우려가 심해지는 가운데 렉키로나가 CHMP 승인 권고 이후 이례적으로 하루 만에 정식 품목 허가를 받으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 1회 투여만으로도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의료 부담 완화를 이끌 수 있는 렉키로나의 강점을 마케팅으로 적극 확대해 글로벌 공급 확대를 도모해 나갈 계획이며 앞으로도 추가 공급 계약 및 후속 진행 상황 등에 대해 알리면서 시장과 소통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자, 차분하게 기다려보시죠. 이제 뻗어나가는 부분입니다.